고이 문학 노인과 바다 지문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문 분석에 앞서서 제재 개관을 함께 보도록 할 건데요. 네, 이 소설은 바로 중편 소설로서 시간적 배경은 천구백사십 년대 말 또는 천구백오십 년대 초에 바로 쿠바 아바나의 어촌과 인근 멕시코만의 바다를 공간적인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크게 두 명의 등장인물이 등장하는데 바로 늙은 어부 산티아고와 이를 도와주는 소년 마놀린입니다. 이 소설의 주제를 보시면 운명과 고난에 맞서 싸우는 인간의 강인한 의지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전체적인 줄거리는 어떻게 되냐면 어떤 한 늙은 어부가 조각배를 타고 고기잡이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팔십사 일간이나 고기를 못 잡게 되는데요. 처음 사십 일 동안은 소년 마놀린이 함께 있었지만 고기를 잡지 못하는 날이 계속되자 마놀린은 다른 배를 타게 됩니다. 어느 날 노인은 큰 고기를 만나고 사투 끝에 결국은 물고기를 잡게 되는데요. 항구로 돌아오는 도중에 상어떼를 만나 게 됩니다. 노인은 사투 끝에 상어들을 죽이고 물고기는 뼈만 남게 되지만 본인은 굉장히 만족해 하는데요. 마을 사람들은 이러한 고기 뼈를 보고 고기의 크기에 놀랍니다. 집에 돌아온 노인은 아프리카의 사자 꿈을 꾸면서 이야기가 마무리되는데요. 네, 여러분, 노인과 바다는 굉장히 유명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실 때 한번 전문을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함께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자, 앞부분의 줄거리가 나와 있습니다. 네, 아까 우리가 앞서 얘기한 것처럼 소년 마놀린만이 이 늙은 어부 산티아고를 도와줄 뿐 아무도 그를 가까이 하지 않는다고 하네요. 자, 그렇다면 이들이 나아가는 바다라는 배경이 있는데요. 이 바다는 어떠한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다는 바로 어부인 산티아고가 삶을 살아가는 현실 세계이겠죠. 그리고 인간의 삶의 터전을 의미하는 공간입니다. 이러한 바다의 상징적인 의미를 묻는 문제가 문제로 출제되니 잘 봐주시고요. 자, 산티아고의 낚싯줄에 마침내 거대한 청새치가 걸려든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아까 우리가 전체적인 줄거리에서 큰 고기를 낚게 된다고 했었는데 이 청새치를 바로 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청새치를 잡는 그 과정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는데 정말 많은 사투를 끝에 잡게 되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이 청새치의 상징적인 의미는 인간의 삶에서 지키고자 하는 중요한 가치를 의미하는 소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이 부분도 잘 봐주시고요. 전체적인 지문을 다 함께 볼 수 없으니 중요한 지문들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글의 서술상의 특징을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그 애가 옆에 있다면 정말 좋으련만 하고 노인이 큰 소리를 말하고, 그런데 또 뭐라고 하냐면 하지만 소녀는 지금 자네 곁에 없잖아 라고 스스로 자신만의 독백체로 이렇게 자신의 생각을 나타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청새치를 잡고 이제 항구 쪽으로 끌고 가게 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둠 속이라 일하기가 어려웠고 한 번은 고기놈이 청새치겠죠. 갑자기 움직이는 바람에 앞으로 고꾸라져 얼굴 아래가 찢어졌다. 피가 뺨을 타고 조금 흘러내렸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고기가 순수, 아무리 잡혔어도 굉장히 큰 고기이기 때문에 이 노인의 조각배를 따라서 순순히 따라오지 않겠죠. 네, 그래서 청새치는 계속해서 몸부림을 치면서 이 노인과 사투를 벌이는데요. 그는 간신히 이물 쪽으로 돌아가 판자의 몸을 기대고 쉬었다. 그리고 어깨의 힘으로 줄을 고정하면서 고기가 끌어당기는 힘을 주의 깊게 가늠해 보고 나서 한 손을 물에 담가 나아가는 조각배의 속도를 헤아려 보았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을 통해서는 바로 오랫동안 고기를 잡아온 노련한 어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여기 또 보도록 할게요. 난 죽을 때까지 너랑, 즉 고기랑 같이 있을 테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여기서도 보시면 노인은 고기야 하고 혼자서 이 고기와 대화를 합니다. 이 부분도 서술상의 특징인데요. 이 글에서는 아까 노인의 독백체와 함께 이렇게 짤막한 대화도 드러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노인의 성격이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저놈이 버티는 한 나도 버틸 수 있지 하고 그는 생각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네, 이 부분은 바로 고기를 잡으려는 노인의 집념이 드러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 계속해서 고기와 사투를 벌이는 장면이 나오고 있는데요. 노인은 줄을 좀 더 팽팽하게 당겨보려고 했지만 고기가 걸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줄은 금방이라도 끊어질 듯 팽팽하게 당겨져 있는 상태였다라고 나옵니다. 네, 여기서는 바로 고기가 조금도 지치지 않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면 절대로 이 줄을 잡아당겨서는 안 되겠는걸 하고 그는 생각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세게 잡아당길 때마다 낚시가 걸린 상처가 넓어질 것이고 그렇게 되면 고기가 뛰어오를 때 낚시가 벗겨져 버릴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게 낚시가 벗겨질 것을 염려해서 줄을 세게 당기는 것을 포기한 노인의 모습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네, 그 다음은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새로운 등장인물이 나타나는데 바로 조그만한 새 한 마리가 조각배 쪽으로 다가옵니다. 근데 이 노인이 고기에게도 말을 걸더니 이 새에게도 말을 거는데요. 너 몇 살이냐? 이번 여행의 첫 나들인 거야? 하고 노인이 새에게 물었습니다. 네, 새는 그저 노인을 쳐다보았는데요. 새에게 노인은 실컷 푹 쉬어라 작은 새야. 그리고 그러곤 무트로 날아가 인간이나 다른 새나 고기처럼 내 행운을 잡으려무나 라고 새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도 스스로 새에게 말을 걸면서 힘을 내고 있는데요. 자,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함께 보겠습니다. 자, 바로 그때 고기가 갑자기 요동치는 바람에 노인은 이물 쪽으로 그만 고꾸라지고 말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은 보시면 바로 청새치가 물속에서 무언가로부터 공격을 받은 것인데요. 이것은 낚싯줄에 걸린 청새치가 무언가로부터 공격받고 있는 상황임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노인은 해안가에 도착할 때까지는 더욱 어려운 고비를 겪게 될 거야 라고 자신의 앞날이 순탄치 않음을 예측하고 있는데요. 자, 그렇게 속도를 내던 고기는 저놈도 이젠 속도를 꽤 늦췄군 이라는 부분을 통해서 속도를 조금씩 늦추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뒷부분의 줄거리 함께 보겠습니다. 자, 노인은 이렇게 자기 배보다도 큰 청새치와 며칠간의 사투를 벌인 끝에 승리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바로 인간의 의지적인 삶의 모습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때 또 다른 시련이 닥치게 되네요. 바로 청새치를 배에 묶어 돌아오는 길에 피냄새를 맡고 몰려든 상어를 만나게 됩니다. 네, 여러분, 상어는 어떤 상징적인 의미를 가질까요? 네, 맞아요. 현실에서 인간이 겪게 되는 시련이나 고통 또는 악의 세력을 의미합니다. 노인은 이러한 사력을 다해서 다가오는 상어들을 죽이고 또 저항해 보지만 결국 뼈와 대가리만 남은 청새치와 함께 항구로 돌아오게 됩니다. 네, 여러분 여기서도 보시면 결국 뼈밖에 남지는 않았지만 노인은 상어떼를 다 죽이게 되는데요. 이러한 자신의 모습에 본인은 만족해 합니다. 그리고 지친 노인은 소년에게 위로를 받으며 잠들고 사자꿈을 꾼다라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이 글의 구조를 본다면 이 글은 항구에서 그 다음 바다에서 청새치를 잡고 그리고 마지막 항구로 돌아오는 이러한 구조를 무, 그러니까 무엇이라고 하죠? 네, 맞아요. 회귀적 구조를 지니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노인이 힘겹게 바다에서 결투를 벌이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운명과 고난에 맞서 싸우는 인간의 강인한 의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기출문제도 있으니 함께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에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